공기의 힘에 대해서 알아보고 펌프 속의 힘센 공기를 이용해서 서로 게임처럼 실험해 볼 수 있는 펌프 속 힘센 공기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펌프를 손으로 눌렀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먼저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일정한 자리 차지함을 친구들에게 같이 설명해 주신 후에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상자 모형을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상자 모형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양쪽 부분에 하나씩 하나씩 이와 같이 모양을 맞춰서 끼워줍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은 살짝 그 접이선이 있기 때문에 접이선에 맞춰서 끼워주시고요. 이쪽도 나, 낮은 쪽이 한쪽 방향이, 방향이 맞게끔 모양을 만들어주고 이와 같은 모양이 되겠지요. 자, 그 다음에 틈새를 맞춰서, 맞춰서 끼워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틈새를 맞추고 맞추어서 잘 끼워주신 다음에 새는 부분이 없도록 아랫부분과 옆부분에 튼튼하게 투명 테이프로 고정해 주도록 합니다. 자, 이와 같이 투명 테이프를 잘 고정해 준 후에 이런 틈새에 스티로폼 공이 빠지지 않도록 잘 막아주고, 자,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스티커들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친구들이 공을 던지는 모습처럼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쪽 편에는 이렇게 친구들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재밌게 모양을 만들어주고요. 편을 나눠서 하는 것처럼 이와 같이 모양을 만들어주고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스티로폼 공을 안으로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부어주고 양쪽 부분에 펌프 두 개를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끼울 수 있는 데까지 끼워주고 이쪽 부분도 끼울 수 있는 부분까지 끼워줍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자유자재로 원하는 대로 펌프를 누르면 스티로폼 공이 발사가 되겠지요. 공기의 힘에 의해서요. 자, 그리고 윗부분에 공이 너무 멀리까지 날아가지 않도록 잘 막아주는 오에이치피 필름을 살짝 덮어서 양쪽 부분에 투명 테이프로 고정해줍니다. 자, 이 부분도 고정해 주시고요. 또 이쪽 옆부분도 고정해서 잘 막아주고 양쪽 부분까지는 안 막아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해준 다음에 서로 눌렀을 때 어떻게 되는지 스티로폼 공의 움직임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면서 게임처럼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공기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스티로폼 공이 재밌게 날아가면서 게임처럼 진행할 수 있지요. 공기의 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